안녕하세요. 팀제믹스입니다. 성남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주최하는 비대면 온라인 홈트레이닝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따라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릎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허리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어깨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목 스트레칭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앞으로 하나, 둘, 셋. 위로 하나, 둘, 셋. 반팀뛰기 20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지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손을 가운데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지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손을 가운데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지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손을 가운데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소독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소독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소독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허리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어깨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목 스트레칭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앞으로 하나, 둘, 셋. 위로 하나, 둘, 셋. 반팀뛰기 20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